알렙루야. 안녕하세요. 전 알렙TV의 알렙 목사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제게 물어봐요. 왜 알렙 목사는 담임 목사인데 머리를 짧게 하고 다니느냐? 너무 많이 물어봐서 그냥 여기에다가 답을 남기려고 합니다. 원래 저는 머리가 좀 있었어요. 머리카락이 있었는데 제가 고용교회 고등부 사역을 할 때 아이들이 너무 착한데 공부를 너무 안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공약을 걸었죠. 난 너가 공부를 좀 했으면 좋겠다. 근데 어차피 내가 공부하라 해도 너희들은 공부 안 할 테니까 너희들이 한번 선택을 해라 했어요. 너희들이 공부하는 것이 쉽겠느냐, 아니면 30대 중반에 내가 삭발하는 것이 쉽겠느냐. 그러니까 아이들은 자기들이 공부하는 게 당연히 쉽다고 하겠죠. 그러면 내가 삭발하면 너희들 공부할래? 설마 생각하고 한다라고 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주에 제가 머리를 완전히 밀고 갔죠. 뭐 완전히 대머리는 아니에요. 이거보다 더 짧게 까만색이 보일 정도로 해서 갔습니다. 교회도 충격이었고 아이들도 충격이었어요. 그 다음부터 아이들 중에 실제로 자기가 마음에 찔린 아이들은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전에는 인서울 하는 아이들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제가 머리를 밀고 나서 서울대도 가고 교대도 가고 이제 아이들이 이제 공부를 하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이거 괜찮네 하고 나서 고등부 사역할 때까지 계속 머리를 유지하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기르려고 하다 보니까 제가 가운데 머리가 없어요. 가운데 머리가. 또 모발이 약해가지고 머리가 여기서부터 길기 시작하면 옆만 자라고 요 가운데는 계속 눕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꾸 철권에 해야치가 되는 겁니다. 어쩔 수 없이 계속 옆 사이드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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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니까 그냥 계속 짧은 머리가 유지가 되었고, 그리고 제가 또 지성이라서 머리를 기르면 이 머리가 누워요. 딱 붙어가지고 머리가 없는 것처럼 보여서 하루에 3번 정도를 머리를 감아야 이 모발을 유지를 할 수 있어요. 형태를. 그래서 매일 3번 머리 감는 게 습관이긴 했지만 한 5년 동안 안 하니까 이게 머리가 조금이라도 길면 너무 가려워가지고 그냥 에라 모르겠다 하고 유지한 게 지금까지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머리 기를 수도 없어요. 기르면 해야치가 되고 그 과정을 겨우 버텼다 해도 그 과정 속에 너무 머리가 가렵고 이제는 그 사이에 또 많이 빠져가지고 하루에 3번 이상을 계속 머리를 감아야 하니까 그 모든 불편함들을 포기하고 차라리 새벽기도 때 10분이라도 일찍 나갈 수 있도록 하자. 머리 안 감아도 되니까. 그리고 머리에 신경 쓰는 시간에 그냥 설교 준비나 하자라는 마음으로 이제 머리 기를 생각이 없어요. 그러니까 제발 머리 기르라고 제보고 독려하지 마시고, 저를 위한다고 하시는 말씀인데 아는데 머리 기를 생각 없으니까 그냥 이대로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저의 머리카락에 아주 관심이 많으세요. 덜 관심 가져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알레루야.